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아이들 제가 어제 쇼츠 영상에 올렸었던 아이들인데요. 이번에 한 20군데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렴하고 이쁜 아이들 위주로 선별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중에는 처음으로 럭셔리 다육이라는 곳을 가가지고 또 데리고 온 아이들도 있으니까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시간 관계상 영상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 아이 네온 부티크라는 아이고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아이라고 들어서 좀 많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네온 사인 그런 느낌의 핑크 색감으로 이렇게 아주 이쁘게 물이 들고 있죠. 현재 금액은 6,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얼그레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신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분기가 살짝 있는 아이들이고 핑크 색감으로 아주 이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금액 마찬가지로 6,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퍼플 딜라이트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핑크 색감의 금빛 아주 귀하디 귀한 아이죠. 네, 원래 이런 거 사이즈를 좀 키워서 판매를 하려고 하셨다가 하도 조르고 졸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금액 8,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크리스보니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크리스보니 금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줄이며 금빛이 잘 나와 있고 빨간 색감으로 물이 드는 게 특징이에요. 굉장히 색감 이쁘게 나오고 있죠. 금액 16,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탱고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새롭게 마찬가지로 입고가 되었고요. 탱고금 전체가 약간 복륜금처럼 이렇게 나오면서 이 끝에 빨갛게 물이 점차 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색감이 물들면 훨씬 더 이쁜 폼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금액 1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아담이라는 아이고요. 네, 가격 안 떨어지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최대한 저렴할 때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아직도 꾸준하게 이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달궈진 아이고요. 물 반응도 정말 잘하고 있죠. 금액 8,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소간지 젤리라는 아이입니다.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해주셨었는데 순식간에 완판을 하고 다시 새롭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금액 저번보다 인하했어요. 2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샤넬이라는 아이고요. 느낌은 환엽 샤넬처럼 보이는 아이입니다. 많이 잘 달궈지고 그리고 굳혀져 있어서 이렇게 단수며 층수가 아주 촘촘하게 잘 나와 있죠. 금액 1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색감은 자주빛감으로 물드는 게 특징인 아이들입니다. 다음으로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국민이 중에서 인기가 가장 좋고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나와 있는 아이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쌍두부터 많게는 사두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금액 마찬가지로 너무 저렴해졌어요. 4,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럭셔리에서 나온 아이 직접 공수해 왔습니다. 가인 name tag이 존재하고요. 금액 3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가인은 이렇게 환엽성의 느낌과 여름에도 잘 무르지 않고 병충해도 없으면서 이 손톱 느낌이 굉장히 이쁜 아이들이죠. 가임 정품 name tag까지 동봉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블랙야크입니다. 상호명 똑같은 블랙야크 그 느낌이죠. 색감 자체가 약간 이렇게 고동 색깔 느낌을 띠고 있고, 그리고 스텔라와도 느낌이 조금 비슷한 폼을 갖고 있어요. 색감은 전혀 다르게 나오는 아이들이죠. 금액 2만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모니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럭셔리에서 가지고 온 아이인데 명품 농장에서 가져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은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약간 젤리화 느낌도 들면서, 그리고 이렇게 내부가 반들반들한 느낌을 갖고 있죠. 색감은 자주빛으로 약간 빨갛게 물드는 게 특징입니다. 다음으로는 소간지라는 아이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쌍두 내지는 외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소간지는 이런 색감이 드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손톱도 색감이 빨갛고 사이즈도 제법 괜찮으면서 생각보다 많이 달궈진 아이들 중 하나입니다. 금액 16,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오아에서 나온 레옹이라고 합니다. 요즘 인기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 뭐 5만원대 내지는 10만원까지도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저희는 그래도 정가 내지는 그보다 조금 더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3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엔젤리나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환엽성의 느낌과 로제트까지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색감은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드는 게 특징이고, 지금 이 정도 사이즈 원래는 가격이 많이 비싸요. 이번 한 판만 저희가 아주 저렴하게 가지고 와봤죠. 수량 많지가 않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아마 조금 더 비싼 가격에 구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됩니다. 금액 12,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는 와인파티 군생입니다. 금액은 현재 24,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몇몇 분들께서 와인파티 구해달라고 요청이 많았어요. 색감이 아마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그만큼 요청이 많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몸 한 뿌리 자연 군생입니다. 다음으로는 스텔라라는 아이고요. 사이즈 정말 커요. 중품에서 한 대품까지도 오가고 있는 사이즈고요. 금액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10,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유튜브 올리고 나서 순식간에 완판하고 이번에 또 갖고 왔는데 이제는 진짜 수량이 거의 없어요. 아마 봄 정도 돼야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다시 새롭게 재입고 되었습니다. 간츠라는 아이고요. 저희 간츠 정말 많이 판매했었는데 아직까지도 제 요청이 들어오고 있어요. 금액 동일하게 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특정 이 농장에서만 이렇게 아주 맑은 느낌으로 간츠를 키우는 게 특징인 아이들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다육이가 될 것 같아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라는 아이고요. 지금 완전 빵떡에 그리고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금액 인하가 되었죠. 8,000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레드 다이아몬드 펄은 이렇게 펄감이 정말 이쁘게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고요. 지금 제가 못 보여드린 아이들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 시간 관계상 제가 다 못 보여드린 점 2탄으로 해서 들어오도록 하고요. 요즘 예운분 굉장히 대란이 많이 있었는데 아마 다들 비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부여분 2탄을 하려고 세팅을 다 해놨으나 상황에 따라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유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부여분은 2탄으로 중품에서 대품 정도 되는 아이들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더 선보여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번에 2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